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무궁화 방송은 최근에 있었던 한동훈 윤석열 검찰총장과 추미애 법무장관의 담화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방송을 통해서 다 듣고 계셨겠지만 이번 검사 26명 임관식과 신고식에서 법무부와 대검의 그 발언에 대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긴급 속보로 한 가지 잠깐 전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미 아메리칸 상륙함, 아메리칸 항공모함과 또 다른 항공모함이 하나는 남해에서 북으로 올라오고 있고 하나는 일본 오키나와 쪽에서 동해 쪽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미국 CIA 요원들만 탈 수 있는 비행기가 오산 공군기지에 왔다 갔다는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국제관계, 남북관계가 아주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우선 속보로 전해드리면서 윤석열 총장의 담화문 내용과 추미애가 말한 담화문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사들의 신고식을 받기 전에 일단 법무부에서 검사 26명이 추미애 장관으로부터 임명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여기에 추미애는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검사는 인권감독관입니다. 검찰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 절제되고 균형 잡힌 검찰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검찰은 인권 옹호를 위해 탄생한 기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검사가 인권 옹호를 위해서 탄생한 기관입니까? 검찰은 수사와 조사를 통해서 범죄자를 처벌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합당한 처벌을 두기 위해서 우리가 검사 제도를 만들어 놨는데도 불구하고 추미애는 마치 검사가 인권 옹호단체, 단체장이나 단체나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물며 추미애는 6개월 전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상명하복을 깨라. 여러분은 박차고 나가서 각자가 정의감과 사명감으로 충만한 보석이 되어라 라고 6개월 전 인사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정말로 사람이 6개월 만에 이렇게 말이 180도로 달라질 수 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따라서 26명의 검사들이 법무부에서 임관식을 하고 윤석열 총장에게 신고식을 하는데, 윤석열 총장의 담화문 내용을 보면 아주 맹쾌하고 정말로 시원한 한 잔의 사이다 같은 이런 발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발언 내용에서 보면 문재인 정권하고 전투를 시작했다 하는 이런 내용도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검사로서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검사가 된 여러분의 기본적인 직무는 법률이 형사범죄로 규정한 행위에 관해 증거를 수집하고 기소하여 재판을 통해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검사는 언제나 헌법 가치를 지킨다는 엄숙한 마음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절차적 정의를 준수하고 인권을 존중해야 하는 것이 형사 집행의 기본뿐만 아니라 형사법에 담겨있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정한 경쟁, 사회적 약자 보호라는 헌법 정신을 언제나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 중에서 <clears throat> 법률이 형사범죄로 규정한 행위에 관해 증거를 수집하고 기소하여 재판을 통해서 합당한 처벌을 받도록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검사의 본분입니다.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추미애는 뭐라 했겠습니까? 인권의 감독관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헌법 가치를 지키고 또 엄숙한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했고, 자유민주주의와 공정한 경쟁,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말을 윤석열 총장이 했죠. 당연한 이야기를 했는데도 우리가 이렇게 반가운 것은 그동안 좌파들이 계속 민주주의라는 말만 단어만 떠들었지 자유민주주의라는 용어를 쓴 적이 거의 없습니다. 민주주의라는 개념은 북한 같은 전체적 조선 인민민주주의도 있고 공산주의 같은 사회인민민주주의도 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민주주의하고 우파가 말하는 민주주의는 완전히 다르다는 뜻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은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의 헌법 핵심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는 평등을 무시하고 자유만 중시하는 것이 아니다. 이는 민주주의라는 허울을 쓰고 있는 독재와 전체주의를 배격하는 진짜 민주주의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 말은 한마디로 권력형 비리하고 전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시발점은 문재인이가 도전을 해왔기 때문에 맞서서 싸우겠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주주의 허울을 쓴 독재와의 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헌법 수호와의 전쟁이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수호와의 전쟁이다. 이렇게 윤석열이 목숨을 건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미래로 가고 있는 나라를 구하는 전쟁이기 때문에 저들이 스크럼을 짜고 떼거지로 달려들어가지고 예? 윤석열 총장을 찍어내기로 하고 달려들고 있지만 이순신 장군이 울돌목을 지켜내듯이 윤석열 총장이 지금 그 울돌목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저들에게는 아주 버거운 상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헌법의 검찰총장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검찰총장을 임명을 하고 나면 함부로 바꿀 수가 없고 검찰총장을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 비리가 없는 이상. 이것은 헌법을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총장 힘이 검찰이라는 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법무부나 공수처나 경찰청장은 얼마든지 이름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뭐 법무부를 법집행부, 뭐 공수처를, 응? 뭐 북한같이 북한 보위부, 경찰청을 갖다가 뭐 민생안전처 이렇게 얼마든지 바꿀 수 있지만 검찰이라는 조직은 절대로 헌법을 무시하고 바꿀 수가 없는 조직이 검찰입니다. 이것을 추미애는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한심한 작자가 어떻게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는지 정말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또한 추미애가 말했듯이 어떻게 검사가 인권감독관입니까? 인권은 대한민국 모두에게 있는 것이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야기했듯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있어야, 법치가 먼저 서야 인권도 있는 것이고 평화도 있는 것이고 언론도 있는 것이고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는 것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나라에서 북한 같은 경우에 표현의 자유가 있습니까? 언론의 자유가 있습니까? 집회의 자유가 있습니까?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를 이야기한 윤석열 총장이 인권보다 법치가 우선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치가 우선되지 않는 나라에서는 자유도 보장되지 않고 평등도 보장되지 않고 표현이나 이 모든 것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법에 의해서 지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법에 의해서 우리가 질서를 지키고 교통신호를 지키고 사회규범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 아닙니까? 그런데 갓 취임하는 검사들을 향해 가지고 인권 옹호단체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검사들 기죽이는 소리입니까? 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차이가 이만큼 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윤석열 총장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법의 지배를 통해서 실현됩니다. 대의제와 다수결의 원리에 따라 법이 제정되지만 국회에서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법이 제정이 되지만 일단 제정된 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되고 집행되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법의 잣대는, 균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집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일반 국민이나 내 같은 이런 사람에게도 똑같이 공정하게 집행되어야 되는 것이 정의고 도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앞으로 여러분은 개개 사건에서 드러나는 현실적인 이해 당사자들뿐 아니라 향후 수많은 유사 사건에서 마주할 수 있는 잠재적 이해 당사자들도 염두에 두면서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정의롭게 법 집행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히 부정부패와 권력형 비리는 국민 모두가 잠재적 이해 당사자와 피해자라는 점을 명심하고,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부정부패와 권력형 비리는 국민 모두가 피해자고 또 그 해당 당사자 피해자라는 것을 명심을 하고 어떠한 경우라도 외면하지 말고 당당히 맞서서 국민으로부터 이임받은 법 집행 권한을 엄정하게 행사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가슴이 와닿는 말입니까? 이 말은 한마디로 윤석열 총장이 지금 버닝썬 사건이나 뭐 조국 사모펀드나 이런 수많은 사건에 대해서 끝까지 조사를 해서 너희들을 물어뜯겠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국가와 검찰 조직이 여러분의 지위와 장래를 어떻게 보장해 줄 것인지 묻지 말고 여러분이 국민과 국가를 위해 어떻게 일할 것인지 끊임없이 자문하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와 선배들은 여러분의 정당한 소신과 열정을 강력히 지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법무부 장관은 검찰청법 제8조에 보면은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로서 일반적으로 검사를 지휘 감독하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만을 지휘 감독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는 저번 때 검찰총장을 상대로 수사에서 빠지라는 지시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이 한 발 물러서는 뜻이 있었지만 이번 26명의 신임검사 신고식을 맞이하면서 이들에 대한 엄중한 발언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동훈 검사를 쫓아내기 위해서 저지른 만행을 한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휴대폰을 압수해가지고, 예? 그것을 도감청해가지고 다른 휴대폰에다가 유심칩을 넣어가지고, 예? 해당 전화국에다 전화를 해서 마치 자기가 한동훈인 것처럼 해가지고 비밀번호를 바꿔서 카카오톡을 다 열어봤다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법적으로 아주 심각한 도청행위입니다. 일개, 응? 검사가 대한민국 그래도 검사가 이런 처지까지 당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저 같은 국민은 앞으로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얼마나 더 엄청난 피해를 당하겠습니까? 이들이 국회에 다수 의석을 차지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휴대폰을 압수해서 비밀번호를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서 도청을 하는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명백한 불법 아닙니까? 예? 저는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앞으로 윤석열 총장은 대권 가도에 들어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윤석열 총장을 원망하고 이리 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사람은 윤석열 총장하고 최근에 있었던 최재형 감사원장, 이 두 사람밖에 없다. 최재형 감사원장 역시도 문재인이가 뽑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최재형 감사원장이 보니까 고리 1호 원자력 발전소가, 예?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국민의 혈세 7천억을 쏟아부어가지고 수리를 하고 나서 가동을 중지시킨 것은, 이것은 명백하게 잘못된 것이다. 어떻게 41%를, 예? 국민의 지지를 받은 대통령이 마음대로 이렇게 국가의 재산을 갖다가 정지를 시킬 수 있느냐, 이 이야기 아닙니까?
그리고 최재형 감사는 자신의 아버지도 6.25 참전용사고 자신도 육군 중인가를 제대를 했고, 이분은 딸만 둘인데 남의 자식, 남의 아들을 둘이나 양자로 데려와서 친자식처럼 키워가지고 지금 해군에 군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들과 딸들, 그리고 본인도 1년에 매년 몇천만 원씩 사회단체에 기부를 하고 있는 이런 사람입니다. 정말로 이분들을 보면은 대한민국의 모범적인 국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회 청문회 통과할 때 여당 야당을 포함해가지고 90% 이상이 찬성을 해서 최재형 감사를 임명했던 것입니다. 이런 분이 대한민국에 많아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좌파들이 한동훈 검사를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은 절대 한동훈 검사가 죽지 않습니다. 한동훈 검사가 최근에 KBS 기자들에게 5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명예훼손 혐의로. 그러면서 한동훈 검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KBS 방송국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하지 않겠다. 즉 이 말은 엉터리 보도 방송을 한 기자에게만 손해배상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나는 KBS는 국가공영방송으로서 국민이 낸 세금으로서 운영되기 때문에 국민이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방송에다가 과도하게 벌금을 물리고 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사람으로서 할 짓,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마다 우리가 가슴을 찡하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또 윤석열 총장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국가 검찰 조직이 여러분의 지위와 장래를 어떻게 보장해 줄 것인지 묻지 말고 여러분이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 끊임없이 자문하기를 바랍니다. 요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가가 국민 여러분에게 무엇을 해줄 것인지 묻지 말고 여러분이 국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할 것인지 생각해 주기 바란다고 한 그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저는 가슴에서 정말로 뜨거운 감정이 치솟아 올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뉴스를 보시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내년에 최저임금이 8,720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올해보다 1.5%가 증가된 상황이고, 특히 지금 저 정경심이 강남 건물 이 뭐 문제라든지, 예? 군 많은 사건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어제 통합당하고 민주당에서 법사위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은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예? 자기들 마음대로 법을 만들고 이 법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 상임위에서, 예? 자꾸 심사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심사도 마치지 않고 다수결의, 예? 원칙이라는 그런 얄팍한 꼼수를 가지고 법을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 놓고, 심지어 지금 우리나라, 예? 부동산법을 23번이나 지금 고쳤는데도 불구하고 무엇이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있습니까? 안 되는 것은 무조건 전 정부 탓입니다. 이런 정부 여러분 보셨습니까? 아마 이번 이 검찰총장의 이 담화문을 듣고 문재인 뒤통수가 뜨끔했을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방송국에서는 휴가를 취소하고 청와대 뭐 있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양산에 내려가서 뭐 3박 4일인가 휴가를 했다고 하는데, 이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 국민들을 완전히 바보로 보고 마치 국민을, 예? 개 돼지로 보는 것인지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어떻게 방송에서는 이런 일만 방송에 내보내고 그래 놔놓고 살짝 가가지고, 예? 휴가를 하고 왔다? 이거 여러분을 얼마나 국민으로 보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오늘 제가 뉴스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이성윤의 중앙지검 윤석열에게 보고 않고 기소, 고소장 접수하고 사후 보고한다. 검찰 내부 대검 훈령 위반 지적. 검찰 내부에서는 대검 훈령을 위반한 것을 지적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정치권에 빌붙어 가지고, 예? 자기가 뭐나 하나 대보겠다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정말로 한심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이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오늘 속보로 말씀드렸던 것이 방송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지금 현재 북한의 미국 항모 두 척이 동해에 진입해 있는 상황이고, 미국 CIA 특수 임무를 띈 사람들만 탈 수 있는 비행기가 어제 오산기지에 착륙했다가 일본으로 돌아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금 한반도 내 주변에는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도와 중국에도 엄청난 지금 시비거리가 생겨가지고 러시아가 인도에 지금 무기를 주고 있고, 러시아 역시 중국이 많은 불법 무기들을 국내 무기들을 스파이를 통해서 뺏어간다는 것을 알고 중국하고 약속했던 무기 납품을 지금 현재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제사회에 왕따를 당하고 있는 중국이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우리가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중국은 그 어떤 세계적인 나라도 지금 도와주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친중 좌파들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나라가 친중 좌파 쪽으로 기울고 있는데 이들이 과연 언제까지 그 수명을 다할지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이제 문재인 정치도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막바지에 되면 이들 속에서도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많이 나올 것입니다. 심지어 어제 부동산법을 보고 정청래나 이런 악질적인 민주당 세력들까지 문재인에게 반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지켜봐 주신 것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 방송 지켜봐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더 좋은 방송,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많은 구독, 꼭 빨간 버튼 구독을 눌러서 저에게 큰 힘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